인사드립니다.
어, 저 같이 같이 다녀야 돼. 왜 안 와?
네, 개그맨 우리 김정열, 숭구리당당 숭당당의 김정열님과 함께 우리 개혁신당 기호 사 번 이준석 후보를 응원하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같이 다녀야 돼.
자, 저쪽에 개그맨 숭구리당당 숭당당 김정열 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개혁신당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자, 숭구리당당 한번 돌려주시오. 한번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여러분.
화장동까지.
아, 예, 예, 예. 인사드려 왔습니다.
저놈을 찍어야 됩니다. 젊은 놈. 늙은 것 같아요. 그렇지. 예, 그렇지. 그러니까, 예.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여러분.
기호 사 번 이준석을 찍자.
기호 사 번 이준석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준석입니다. 기호 사 번.
여기는 북수원 시장에 왔습니다. 북수원 시장. 아까 <clears throat> 아까 무슨 시장이었지? 아까 아까 지동시장에 이어서 오늘은 파장시장?
아까 지동시장.
파장동, 파장동.
어, 파장동 시장. 예.
북수원시장.
북수원 시장에 왔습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번에 좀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아, 골라 골라 일, 이, 삼, 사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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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에 사 번 골라. 사 번은 공짜. 사 번을 골라.
예, 여기가 조금 조금 한가하네.
예.
시장이 조금 한가한데 그래도 아, 생물도 또 있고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아, 젊은 대통령.
숭구리당당의 예, 김정열, 마지막 승부의 김민교, 예, 인생 모의 나의 이병철.
한번 춤 한번 추겠습니다.
숭구리당당.
사 번을 찍어주세요.
아, 좀 마르셨네. 고기 좀 드셔야겠네요.
고기 좀 먹어야 돼. 고기 먹고 사 번을 찍자.
네, 고기.
고기 먹고 사 번 찍자. 고기 먹고 사 번 찍자.
숭구리당당 숭당당.
고기는 어디냐? 사 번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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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야 돼.
응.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여러분. 기호 사 번 이준석에게 압도적 새로움으로 나아갈 이준석에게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여러분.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연예인분들이 여러분들 응원하러 왔습니다.
네, 젊은 대통령.
안녕하세요.
아, 잘 아시죠? 예. 네, 고맙습니다.
삼 번은 없잖아요. 사 번만 있고.
사 번.
그렇지, 맞아요.
사 번은 삼 번은 감옥 같습니다.
잘하시네.
근데 이 번만 있고 사 번, 삼 번은 없고 사 번만 있잖아요.
맞습니다.
어.
예, 젊은 대통령 이준석입니다. 예.
잘생겼어요, 그 사람.
네?
잘생겼죠.
잘생긴, 정말 잘생겼어요. 잘생기고 인성이 됐어. 착해.
인상이
그리고 착해, 의리 있고.
저기 그만 숭구리당당 김정렬.
김정렬.
장렬, 장.
숭구리당당.
어머니 숭구리당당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세요. 아이고.
똑같이 흔드네요.
네, 똑같죠. 예.
똑같이 흔들어. 마지막 승부의 김민교.
맞아요, 맞아요.
야, 마지막 승 조금만 해봐. 야, 엄마들. 키. 아유.
얼굴이 뭐 심상치가 않아요. 너무 좋아.
너무 속상해서.
그 미스코리아.
그러니까 아니래. 그래서
사 번 이준석입니다. 사 번 이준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인생 뭐 있나 있어. 아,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고맙습니다. 자,
아사.
건강하십시오.
어머니는
감사합니다.
여기서 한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갖고 형님 여기서 가지고 우리 그다음에 요거만 해. 내가 그대만의 이준석, 인생 길 막힐 때 이준석, 내님 달래줄 때 이준석.
아유, 네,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이어서 아, 한가긴 한데 저 위에도 괜찮고.
네. 안녕하세요, 이준석입니다. 젊은 대통령 이준석. 네, 젊은
사장님, 좋아요.
좋아요.
네, 아버님 좋아요. 많이 좋아요.
차 조심하세요.
여기는 아까 시장에서 사람이 어.
네, 좀 거기가 메인이죠.
어.
어디 어디?
<clears throat> 아니.
어디 가세요?
아, 아까
이준석? 어? 이준석. 알아? 이준석. 이준석 알아?
네, 저기에서 들렸어요.
어, 진짜?
이준석 아저씨 좋아요?
좋아해요?
어, 우리 친구 이준석인데.
너 친구가? 야, 이준석, 이준석 대통령 되면
나는 김문수 편인데요.
누구야?
김문수.
어, 너는 김.
자, 여기 참 찍어봐.
잠깐만, 차, 차.
차, 차.
아저씨야 지나가나.
네 개, 네 개. 그렇지. 어.
자, 자, 자.
아, 역시.
좋아요. 그렇지.
화이팅!
엄마 찍는다, 엄마 찍는다. 자, 이준석 화이팅! 화이팅!
요걸 올려, 요거 올려라, 솔직히.
그렇지.
화이팅! 화이팅! 어, 이준석이에요?
어, 이준석.
이준석 알아요?
닮았어?
이준석 알아?
우리 이준석 우리 친구인데.
되게, 재- 되게 재밌는 게 얘, 얘가 자기 이준- 이준석 친구 있대. 그러니까 얘는 같은 반에 김문수 있대. <laughs> 되게 웃기지 않아요, 얘는?
진짜로
정말 어, 진짜 그래, 얘가 자기 우리 반에 김문수인데 이러잖아, 지금.
아,
그러지 않냐, 얘. 쟤 그러잖아, 그래서 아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웃긴다.
그래.
애들이 이게
그 다음 날.
안녕하세요.
사 번 이준석 부탁드리겠습니다.
키워. 저 좀 주세요. 먹고 그대. 아, 다.
이준석입니다.
아, 이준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물담당 김정렬 인사.
안녕하세요. 이준석, 젊은 대통령 이준석.
사 번 이준석입니다.
복을 가지세요.
사 번 이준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사 번 이준석 감사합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에게 소중한 한 표 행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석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 번 좀 밀어달라고 왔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네.
사 번을 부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 번 젊은 대통령 이준석입니다.
안녕. 아유, 인사도 잘하네.
사 번 좀 부탁합니다.
<laughs>
나는 지금 힘든
어, 여기는 아까 시장에 비해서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네. 아까 시장이 사람이 제일 많아.
가서 그래.
네. 안녕하세요.
기호 사 번 이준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 번 좀 홍보하라고 왔습니다. 예준석.
아, 여기 빵 맛있는 빵이야.
될 겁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젊은 대통령 이준석. 아이고 좋다.
사 번 이준석입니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시장은.
사 번 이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 번 이준석입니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석입니다. 이준석, 젊은 대통령 이준석.
아, 좋다.
이게 없다. 이쪽에 없어.
좀 없네. 사람이 없어.
통닭 몇 번 사? 통닭이면은 사 번 통닭이에요. 사 번 통닭.
<laughs> 사 번 통닭이. <laughs>
여기는 백화점, 사 번 백화점. 사 번 아가씨 지나가는.
아까가 많았네요.
네, 거기가 큰 시장이고 여기는 아무래도 좀 인구가 좀 적긴 하죠.
음,
거기도.
음.
어, 이게 여기는 조금 조금 좀 한가한데, 예, 유권자들이 이렇게.
예, 예.
그 장안시장 그, 그쪽 장안문 쪽에 그 큰 데 많은데 아까
예.
사 번 홍보하려고.
그
사 번. 젊은 사람 한번 이번에 한번 찍어보시는 거. 차차기를 위해서.
네, 여기는 수원, 수원입니다. 수원, 수원, 뭐, 뭐, 이름이 어려워요.
수원시장.
아, 북수원시장.
네.
예.
안녕하세요.
하장동.
사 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 번 이준석입니다.
연세 좀 드신 분들은 좀 말이 젊으면 안 돼.
네, 안녕하세요.
뒤에 조심하세요.
네, 사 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준석입니다.
사 번 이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 번 이준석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사 번 이준석입니다.
사 번 이준석입니다.
네.
우리 식혜 한 잔씩 먹고 갈까? 식혜, 식혜. 여기, 식혜 한 잔, 여기요? 사장님, 식혜, 요 식혜 하나만 주세요. 예, 컵 좀 주실래요? 우리 여기 먹고 가게. 예.
아, 식혜가 얼마지?
갈증이 나는 관계로.
사 번에 열기를 좀 식혀가면서 식혜, 식혜를 식혜.
예.
식혜, 식혀.
오늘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오늘
어, 어, 언제까지?
아니, 판교. 예.
어,
아까 판교
아, 저 판교에 네.
받아보세요. 제가 아, 그거 좀 흔들어야 돼.
너무 얼었나?
좀 많이 들어는 걸 하세요.
네, 들어준 거.
맛있어.
제일 그거 좋네.
네, 요걸 하세요.
네, 다 녹았어.
너무 얼으면 제가 만드는 거예요.
이거 직접 만드신 거예요?
과연 맛은 어떨 것인가? 사 번 이준석.
예. 그 드셔보셔야지 지금. 조금
알맹이 왜 안 나와? 더 흔들어.
더 흔들어야 밥알이 나와.
밥알 나와.
밥알 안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지금. 그래서 밥알 많이 넣은 것도 있고 적게 넣은 것도 있고 그런데.
요즘에는요.
아가씨. 어.
요즘은 요즘 젊은 친구들은 밥알을 안 좋아해요.
아예 안 먹더라고요. 다 밥알 골라 먹는 걸로.
되게 달아요.
맛은 어때요?
되게 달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완전 옛날 맛이네.
다 먹어.
우와, 맛있다. 이준석 후보에게 한마디.
예. 어떻게 뭘 말해줘야 될까?
멋지게.
하여튼 뭐 멋지게 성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제 한 잔 더.
뭐를 시작하면 성공이 최고지요.
그렇죠.
우리 장사한 사람도 시작하면 다 성공이 최고예요.
식혜 한잔 하시고. 한 잔 해. 예?
맛은 괜찮지?
아우, 존나게 맛있는데. 미안합니다.
피곤할 때는 달달한 것도 괜찮아요.
그러죠.
아, 어우, 사겠다.
사람 피곤할 때는 달달한 게 좀 괜찮아요. 이건 또 소화도 되고.
한 잔만 더.
잠깐만, 나 통계산 좀 할게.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예.
천 원 되겠어.
양 사장 하나만 더.
더 드실 분 없어요?
식혜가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네. 야,
되게 많이 보고 계시네요.
응, 아유, 지금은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이 이 시간에 이렇게 많이 오시는 거는
이백 분 가까이.
죄송합니다.
아까보다 더 많이 들어오셨는데 여기 시장에 사람이 없더라고요.
시장에 사람이
아까 시장은 대박이었는데 여기 사람이 좀 없는데.
시장에. 안 나는데 오늘만 그러네요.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많이 없어.
사장님 고마워요.
사진도 찍으세요. 인생 뭐 있어? 네. 우리 솔개티비님이 인생 뭐 있나? 예, 그 얘기합니다. 아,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아, 인, 인생이 뭐 있어의 이병철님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기호 기호 사 번입니다.
네. 네, 기호 사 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화장실 일로 가요?
아까보다 어, 좀 손님이 좀 이렇게 많이 없으시네.
화장실.
일부러 좀 넓고 좀 손님이 많다 그래서 이쪽에 저 수원 시장 북, 예,
음. 음.
형, 나 우리 개혁신당 루버 채널, 루버 채널.
수원 북수원 시장을 왔는데 아, 생각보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사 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이준석입니다.
네, 젊은
흥미가
네, 이준석입니다.
대통령 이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 멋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
화이팅! 이준석! 그렇지! 기호 사 번 이준석.
기호 사 번 이준석.
네.
기호 사 번 이준석. 안녕하세요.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이 형 너무 로봇 같은데 피곤해. 예, 저 피곤하시, 굉장히 피곤해 보이세요.
어? 전화 왔다, 전화.
아, 예, 입술이 다 부르텄어요.
네?
저 정말로
네.
전화 왔어요.
어, 어떻게 해서라도 기호 사 번 입술이 다 부르.
어. 요, 아, 이 근처에,
응.
응? 요 근처에 살았는데 한 번만 더 봐주고 가자.
저, 지금 이형 와야지.
어.
화장실에 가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단장님 가시죠. 우리 저 우리 연예인 저 유세 단장님.
단장님. <laughs>
자, 정열이 형.
시험, 올해 오 대표님이 시험시험 하라 그러고 하드랑이 고생 많으십니다. 오렌지 용사님, 기호사번 이준석. 오렌지 용사님 인생 뭐 있어요? 이병철입니다.
입술이 이렇게 못 갖고, 예, 이게 부, 부르텄어요.
솔개티비 인생 뭐 있어? 봐봐, 봐봐.
예. 너무 신경을 많이 쓰고, 예, 우리 우리
감사합니다. 사 번 이준석입니다.
<laughs> 말을 하다 말아.
후보님께서 아니야, 우리 후보님께서, 예, 대통령인데, 아유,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응. 아까 낮에 이준석 후보 만났을 때 어땠어요? 어, 짠해요?
예, 짠하죠.
너무 고생 많이 하니까.
너무 고생하니까
어,
아, 그리고
짠하죠.
어, 그럼.
말씀을 너무 잘하셔. 와, 어떻게
여기서 한 번만 더 놀고 가실까요?
막힘이 없이 그렇게 어떻게, 아.
형, 형, 두, 두 분이서 형님 신나게 한 번만. 이준석 사 번. 오케이, 좋아, 고마워.
여러분들, 자, 안녕하세요. 기호 사 번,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어머님. 네, 네, 젊으니까, 그렇죠, 젊은.
젊은이 그렇지?
그렇죠, 젊은.
자기가 그거 뭐야, 춤추는 거 한번.
그렇죠. 그래, 한번 봐주세요. 한번, 한번. 하나, 둘, 셋, 넷. 내가 그대만의 이준석.
<laughs>
인생을 맡길 때 이준석. 내 달래릴 때 이준석. 네, 맞습니다.
어, 어, 사 번 찍으래.
지금 뭐라 그러지?
와, 어, 우리 춤, 우리 춤췄다고 사
그래요.
어머니 최고!
춤의 대가가 있네요.
효과 있네, 효과 있어.
어머니 최고예요.
춤의 대가가 있어요.
야, 어머니 최고입니다. 어, 센스, 센스가 있어, 센스가.
아니, 그 콩방에서 춤추고 가셨잖아요.
맞아요.
어, 아까도
어머니도 한번 쳐봐요.
나는 못 쳐요. 나는, 나는 지리바꾸는 못 쳐요.
지루하. 지루하. 나중에 숭구리, 숭구리 당당 한번 해주시고. 저, 아유.
그래서 사번 안 잊어버리면 이준석이 안 잊어버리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이렇게 딱 하니까 이준석 후보님을 안 잊어버린다. 확실히 기억이 남는다.
기안 팔사 있잖아요.
알아, 알아, 기안 팔사.
기안 팔사인데 내가
도용 팔사.
아, 도용 팔사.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도용 팔사는 팔십사 세.
센스 있으셔. 도용 팔사?
안녕하세요.
아, 팔십사 세. 안녕하세요.
공원이 사 번 이준석 부탁드리겠습니다.
형이 그 사야 되는 거 없어.
사 번 이준석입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어디로 가?
몰라요. 근처라 그러던데. 차 여기 세워놓고 저 차 타고 가자.
차를 타고 간다고?
어, 안 되나?
어, 주차는 어디에 하셨어요?
여기 건물에. 주차하기 힘드니까.
집회 좋아하시는 분 오셔요. 사 번 이준석입니다.
이준석, 이준석. <laughs>
새로운 대통령, 미래를 여는 압도적 새로움, 기호 사 번 이준석.
어?
팬클럽이 또 있어가지고 네, 사진 하나 찍고 정자시장 마지막.
어. 네. 정렬 형님!
그만 털어. 살살 털어.
<laughs>
내 차, 내 차.
사 번 이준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대통령. 미래를 여는
사 번 이준석입니다. 사 번 이준석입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사 번 이준석입니다. 감사합니다.
인공 눈물 사러 들어.
아,
어, 형 어디 갔어?
아, 이미.
정자시장으로 마지막 들리셨죠. 바람에, 어, 훌륭해. 수행으로 붙어야겠는데?
정자시장 어디예요?
가까워요. 한, 제, 저 차 따라오시면 되는데, 한 오 분 카톡 제드렸어요.
아, 그러면 다 가져가야 돼?
거기에 사람 더 많아요.
음. 저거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낫지 않아?
어떤 거?
저 차.
다 못 하실 텐데, 그거는.
못하지.
아, 못 타나?
아니, 아니, 앞 타고 이렇게 쭉, 우리 저 뒤에 쭉 유세하듯이 타면 되지.
어.
손만 흔들면 되지.
네 명, 네 명, 빡셀 것 같아, 네 명. 다섯 명인데?
뒤에 저 여기 안에 두 명 타고.
장비가 있어가지고.
음.
가지고, 가지고 가.
응?
네? 이게 빡셀 것 같아.